지난 11월에 시작된 제1기 의료원 미니 MBA 과정이 10주간의 일정을 마치고 지난 9일 수료식을 가졌습니다. 의료원 교수들의 경영 마인드를 키우고 의료 비즈니스에 대한 이해를 통해 의료원이 강조하고 있는 의료 산업화의 토대를 마련하고자 시작된 이번 미니 MBA 과정은 의료 환경 변화와 혁신적 경쟁 전략, 성공적인 전략 수행을 위한 리더십과 조직관리, 의료 서비스 프로세스 혁신, 사례 연구 및 개인별 프로젝트 등 총 4개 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세계가 경제가 글로벌화되면서 하여튼 경영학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어느 나라에서 늘어나고 있고, 아마 의료원에서도 이런 교육의 필요성을 느끼신 거는 국내에서뿐만이 아니고 이제 해외로부터도 이제 경쟁의 압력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이번 미니 MBA 과정에 참가한 52명의 교수 모두가 80% 이상의 출석 수료 기준을 충족해 수료했으며 참여 교수들은 프로젝트 발표를 통해 의료 서비스와 경영을 접목한 프로세스 개선, 관리 시스템 구축 등 의료원 발전을 위한 다양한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 강의를 받은 우리 의과대학 교수들 중에서도 이제 강사가 좀 배출되고 해서 저는 이런 과정이 이제 한국의 와튼, 뭐 병원 경영하면 와튼 스쿨이 제일 좋다고 그러던데 그런 와튼 스쿨이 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다음 제2기 미니 MBA 과정은 다양한 강의와 더욱 강화된 프로그램으로 오는 3월 16일부터 총 12주간의 일정을 시작합니다. i세브란스 뉴스 한진호입니다.